간단하고 맛있게 먹는 한 끼 뚝딱 요리예요. 김장김치 시즌이 오기 전에 먼저 먹어보는 수육. 김장김치 대신 겉절이를 만들어서 삼겹살 수육을 준비했어요. 고기가 푹 잠길 수 있도록 큰 냄비에 끓는 물을 준비해주세요. 물이 보글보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마늘을 한 주먹 넣어주세요. 대파 하나를 손가락 크기로 손질한 대파도 넣어주세요. 깨끗하고 뽀얗게 껍질을 제거한 양파는 자르지 말고 통으로 넣어주세요. 통삼겹살 수육을 구입할 때 받았던 월계수잎도 세 개나 네 개 넣어주세요. 동네 정육점에서 수육용 고기를 구입하고 달라고 하면 챙겨주시더라고요. 말을 하지 않아도 챙겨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정육점에서 구비하고 있으니 고기를 살 때 챙겨달라고 말해보세요. 따로 월계수잎을 받지 못했다면 굳이 사지 마시고 생략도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생강도 반 숟가락 넣어주세요. 저는 미리 냉동시켜놨던 생강 큐브를 하나 넣어줬어요. 생각보다 생강을 별로 쓰지 않아서 냉동 큐브로 구입해 놓는 게 더 좋더라고요. 생강도 없으면 생략도 가능해요. 생강, 마늘, 후추, 커피, 된장, 사과, 맛술, 소주 등 잡내를 제거하기 위한 재료는 많아요. 잡내 제거를 위해 있는 재료들을 조합해서 넣어주세요. 저는 된장도 한 숟가락 넣어줬어요. 추가해준 된장이 통으로 있지 않고 잘 섞일 수 있도록 풀어주세요. 숟가락 두 개를 사용하거나 거름망으로 걸러주시는 것도 좋아요. 재료가 많이 있는 게 아니라면 된장을 한 숟가락 더 추가해주세요. 소주랑 맛술도 한 바퀴씩 돌려주세요. 모든 재료들을 다 넣고 물이 다시 한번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준비해둔 수육용 고기를 넣어주세요. 앞다리살로 해도 맛있는데 저는 삼겹살 수육으로 준비했어요. 오돌뼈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갈빗대가 있는 고기를 골랐어요. 보통 삼겹살은 비계가 많이 있는 쪽이 맛있는 고기라고 들었어요.
비계가 많은 삼겹살을 수육용 고기로 만들어서 자르면 비계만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수육용 고기는 비계가 적당히 있는 쪽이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수육용 고기로 앞다리살보다 삼겹살 수육을 선호하는 이유는 앞다리살로 수육을 만들면 생각보다 고기가 많아서 퍽퍽한 쪽이 있었어요. 고기랑 비계가 적절하게 섞인 수육용 고기를 이용하면 더 맛있는 수육을 먹을 수 있어요. 고기가 익으면서 수육이 국물 위로 떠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저는 수육용 고기를 고르게 익히기 위해 한 번씩 뒤집어줘요. 수육용 고기는 보통 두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삶아줘요. 엄청 두꺼운 고기가 아니라면 보통 사십 분 정도 삶으면 익는 편이에요. 너무 많이 삶으면 고기가 으스러지기 때문에 사십 분 또는 사십오 분쯤 됐을 때 고기를 꺼내주세요. 다 익은 고기를 도마 위에 넣고 조심스럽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보쌈은 보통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로 잘라줘야 먹기 편하더라고요. 혹시나 자르다가 너무 빨갛게 보이면 다시 한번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더 삶아주세요. 제가 구입한 통삼겹 수육의 통 모양을 보면 오돌뼈가 치우쳐져 있고 윗부분이 갈비살가 뜯어져 나온 것처럼 표시되어 있어요. 방법을 알았으니 여러분도 맛있는 고기 골라보세요. 오돌뼈가 있는 쪽이 진짜 삼겹살이라고 하는데 오돌뼈를 자르는 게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요. 뼈 있는 쪽을 꽉 잡고 오돌뼈를 야무지게 썰어주세요. 오돌뼈는 드시는 분들도 있고 드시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안 드시는 분들은 아예 고기를 자를 때 먼저 제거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색깔도 빛깔도 너무 맛있게 익은 보쌈이에요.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된 통삼겹살 수육을 길다란 접시에 담아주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접시 중에 제일 긴 접시에 옮겨 담았어요. 긴 접시에 자르기 전 통삼겹 수육 상태 그대로 올려주셔도 되고 동그란 접시에 빙 둘러서 플레이팅 해주셔도 좋아요.
고기의 양이 많았는지 접시가 꽉 차는 느낌이었어요. 고기가 떨어지지 않고 양쪽 대칭이 맞게 조금 위치를 조정해줬어요. 야들야들 너무 맛있어 보이는 보쌈이 완성되었어요. 같이 먹으면 더 맛있는 겉절이, 알배추, 새우젓, 쌈장을 준비했어요. 김장김치 시즌이 돌아오기 전에 겉절이랑 먼저 맛보는 다이어트에도 좋은 보쌈. 다이어트 할 때 특식으로도 좋고 배부르고 든든하게 영양 보충하기에도 너무 좋은 메뉴예요. 끓는 물에 재료 넣고 삶기만 하면 되는 너무 간단한 수육. 초보자들도 바로 따라할 수 있어요. 간단하고 맛있어서 손님들 용으로도 너무 좋은 메뉴예요. 고기라서 남녀노소 좋아하고 단백질 충전도 할 수 있는 맛이 있는 보쌈 메뉴예요. 오늘도 요롱이가 추천해주는 맛이 있는 메뉴와 함께 한 끼 뚝딱 해보세요.